자,
네, 반갑습니다. 네, 제 소개를 정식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쟁이, 끼쟁이, 트롯계의 태백산맥 프린수찬 김수찬입니다.
태백산맥. 태백산맥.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안산까지 의미 있고 뜻깊은 자리에 잊지 않고 김수찬 초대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 세계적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 정말 이렇게 장소가 그렇게 넓지 않은 장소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옹기종기 많이 들어오셨네요. 진짜 눈을 어디다 대야 될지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어, 김수찬을 이렇게 눈으로만 담아가기 또 아쉬우셔가지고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가지고 제가 좀 당부의 말씀을 미리 좀 드릴게요. 기왕이면 제가 좀 눈을 뜨고 있을 때 사진을 좀 찍어주셨으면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셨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방송이 녹화가 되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 그리고 요즘 방송 기술이 좋아가지고 편집을 굉장히 잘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열화 같은 박수나 막 손 들고서 막 소리 지르는 모습들이 중간중간에 편집돼서 들어가요. 그런 모습들을 한 번씩 여러분들이 막 미친 듯이 해주셔야 김수찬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 보여요. 특히나 이렇게 앞자리에서 이렇게 멀뚱멀뚱 이렇게 눈싸움하고 계시면은 김수찬이 인기가 굉장히 없어 보여요. 오늘 이 별들의 축제가 왜 자리가 마련된지는 아시죠? 네, 전통시장 또 소상공인 분들이 또 많이 또 여러분들이 전통시장을 많이 찾아달라는 의미에서 이 멋진 무대가 마련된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 앞으로 전통시장 많은 사랑 해주실 거죠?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네? 그러니까 좀 일찍들 좀 오시지. 어디다, 어디 갔다가 이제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좀 아래에서 위를 찍으면 얼굴이 넙대대하게 나오니까 네, 지금 각도를 맞춰서 좀 부탁드립니다.
어디 갔다 왔네.
네, 감사합니다. 자, 네, 계속해. 어, 이게 좀 위험하네. 자, 마이크가 굉장히 좀 뻑뻑합니다. 네, 좀 무대에서 부르는 사람이 신나게끔 좀 빵빵하게 목소리 좀 부탁드립니다.
한 번만 찍고 간다면서요. 빨리 가세요, 얼른.
노래방에 온 것처럼 부탁드립니다. 자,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왜 부탁드리냐면 감독님한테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노래 좀 많이 불러드리고 가려고.
두 번 찍으세요, 두 번. 두 번 찍으세요, 두 번.
네. 잠시만요. 제가 이, 립밤을 못 바르고 올라가지고 빨리 올라가요. 이런 건 찍지 마요. 이런 건 찍지 마요, 형님.
찍어요.
저 립밤 좀 바르게.
예쁘다.
감사합니다. 자, 제가 다음 곡으로 보내드릴 노래는요.
제가 다음 곡으로 보내드릴 노래는요, 최근에 인기리에 방영됐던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신곡을 냈습니다. 흥부가 언제라는 곡인데 약간 생소하시더라도 여러분들 우레와 같은 박수, 폭발적인 반응 기대도 되겠죠?
네.
뒤쪽에 기대도 되겠죠?
네.
흥부가 언제 가겠습니다.